굉장히 촉촉하면서 커버가 잘 되는 타입이에요. 와, 이거 진짜 커버 엄청 잘 되고 그리고 덧발라도 많이 뜨지가 않아서 좋네요, 저는. 안녕하세요. 블레스그레이스의 마덴뷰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쿠션을 리뷰해 보려고요. 자민경 울트라 프로폴리스 앰플 쿠션이에요. 23호이고요. 지금도 그 메이크업을 한 상태거든요. 이 쿠션으로 제가 피부 메이크업을 했는데요. 커버력이 좋은데 비해서 얇게 발리는 편이에요. 두껍게 안 발리고 얇게 발리는 편이고 촉촉한 느낌이 있어서 약간의 광도 도는 편입니다. 자민경 프로폴리스 앰플 쿠션, 마스크 많이 쓰고 다니잖아요. 마스크에 묻어나는 걸 적게 최소화한 제품이고요. 자민경의 홈쇼핑에서 완판템으로 알려져 있는 제품이에요. 완판템입니다. 울트라 프로폴리스 앰플인데요. 프로폴리스가 34%나 들어있어서 굉장히 촉촉하다고 하는데 제가 발라봤더니 정말 촉촉하게 발리는 편이에요. 스킨케어와 메이크업을 한 번에 할 수 있도록 프로폴리스 성분을 넣어서 촉촉하게 기초를 메꿔주는 듯한 느낌을 들게 만든 제품이에요. 미백, 주름, 자외선 차단 3종 기능성이고요. SPF 50 플러스이고 PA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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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와디즈의 펀딩 예정이고요. 신제품도 첫 출시 예정입니다. 텍스처는 약간 세미 매트한 느낌. 제가 바르고 있는 모습을 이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색깔은 지금 컬러는 23호예요. 23호. 커버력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딱 딱 누를 때마다 커버가 잘 되고 쓱 코 있는 부분도 네, 이렇게 커버를 해서 두껍지가 않아요. 지금 해보니까 두꺼운 느낌이 많이 없습니다. 여기 뾰루지 있는데 커버가 굉장히 잘 돼. 커버가 잘 되는 제품들은 굉장히 두껍고 그런 제품들이 많은데 이거는 두껍지가 않네요. 가벼운 제형이에요. 굉장히 이렇게 딱 발랐을 때 커버가 잘 되면서 무거운 제형들은 모공이 막 뜨거든요. 모공이 있는 데가 도드라지고. 근데 이건 그렇지가 않네요. 이렇게 굉장히 촉촉하면서 커버가 잘 되는 타입이에요. 와, 이거 진짜 커버 엄청 잘 되고 톤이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그리고 물광도 좀 이렇게 촉촉하게 나고요. 그리고 덧발라도 많이 뜨지가 않아서 좋네요, 저는. 덧발라도 많이 뜨지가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촉촉합니다. 이거 진짜 마음에 드네. 덧발라서 뜨는 타입이 아니고, 그리고 물광이 있는 제품들은요, 이렇게 누르면 누른 자국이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이거는 덜 나네요. 이게 눌러도. 네, 오늘은요, 자민경 프로폴리스 앰플 쿠션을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이게 완판템, 홈쇼핑 완판템 제품이라고 하는데 커버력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밀착력이 굉장히 좋으면서 두껍게 발리지 않는다고 하는데 제가 사용해보니까 정말 두껍게 발리지 않아요. 쿠션의 장점은 두껍게 발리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네요. 네, 자민경 앰플쿠션, 홈쇼핑 완판템으로 유명한 자민경 앰플 쿠션을 리뷰해보았습니다. 네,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을 들고 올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